우리 앞뒤 좌우 성도님들과 힘차게 인사합시다. 하나님 은혜와 평강을 누립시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누립시다. 우리 한번 더 인사합시다. 남은 특새도 파이팅 합시다. 남은 특새도 파이팅 합시다. 지난 여름 사역 보고회를 끝으로 전반기를 하나님 은혜로 잘 마쳤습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는 앞으로 있을 후반기를 위해 또 그 후반기를 은혜롭게 보내기 위해 가을 특별 새벽 기도로 현재 모이고 있습니다. 후반기를 앞두고 여러분들은 어떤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있습니까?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목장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올해 전도하려는 브이아이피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어떤 기도를 하듯이 하시든 이번 가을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 우리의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하나님이 들으시고 속히 응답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이제 이틀 남은 가을 특새에 모두 참석해서 완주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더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 가까이 오시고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이번 가을 특새를 통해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시는 모든 저와 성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에스더 말씀입니다. 에스더는 총 열 장의 말씀으로 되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중심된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의 사 장 말씀입니다. 오 장도 있는데 왜 사 장이 중심 말씀이냐고 하냐면 에스더, 에스더의, 에스더가 이 사 장을 기점으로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에스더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원수들의 공격이 심해지다가 결국 유다, 유다 백성들이 죽음의 위기까지 몰아넣게 되는 내용이 삼 장까지의 내용입니다. 그러다가 사 장을 지나고 오 장부터는 점점 전세가 역전되어서 유다 백성들은 살아나고 반대로 원수들은 약해지다가 결국 심판받고 패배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사 장에는 어떤 일이 있었기 때문에 죽어가고 있던 유다 백성들이 다시 전세 역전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까? 그들이 원수들과의 전쟁을 잘 준비해서 이겼던 것입니까? 아니면 그들이 힘을 잘 키웠기 때문에 그들이 승리할 수 있었던 것입니까? 성경은 유다 백성들이 다른 것을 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직 한 가지, 오직 한 가지 사실만 전하고 있는데 바로 그들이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었다. 뭐라고요? 그들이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었다. 그 부르짖음이 전세 역전의 기점이었고 시작이었습니다. 오늘 보면 일 절 말씀 우리 성경 보면서 읽어봅시다. 오늘 일 절입니다. 시작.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하며. 아멘. 방금 읽었던 일 절에서 모르드개는 하나님께 대성통곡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삼 절 말씀도 보시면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유다 백성들 모두 함께 부르짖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왜 이들은 부르짖었습니까? 바로 일 절에서 모르드개가 들은 일 때문에 유다 백성 전체가 울었던 것입니다.
당시 총독이었던 하만은 모르드개와 유다 백성들을 매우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부와 화려한 언변으로 당시 왕이었던 아하수에로 왕을 설득했습니다. 왕이시여, 지금 당신의 나라에 반란을, 역모를 꾀하려는 그런 세력들이 있습니다. 내가 그 세력들을 당신이 손 거치 피에 손도 안 묻히고 다 없애버릴 테니까 왕의 반지, 왕의 반지 한 번만 주십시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내가 당신에게 정말 많은 돈을 당신에게 베풀겠다라고 그런 화려한 언변으로 아하수에로 왕을 설득했습니다. 근데 이 어리석었던 아하수에로 왕은 돈 준다는 그 이야기를 듣고 결국에는 자신의 반지를 하만에게 넘깁니다. 그래서 하만이 어떤 정책을 발휘하느냐? 유다인 말살 정책을 만들어서 그 이 나 온 지방에 공포를 해버립니다. 십이월 며칠 날에 유다 백성들은 다 죽게 될 것이고 그들의 재산은 다 몰살당하고 강탈당하게 될 것이다. 이거를 합법하겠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오늘날로 말할 것 같으면 정부가 성도 말살 정책을 통과시키고 승인시킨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모르드개가 이 유다 백성들이 이 소식을 듣고 굉장히 참울하고 굉장히 우울하고 다 울고 부르짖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이들의 부르짖음에 대해서 특징이 있다라고 말하는데, 그냥 부르짖었다라고 한 것이 아니라 굵은 베옷을 입고 부르짖었다라고 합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굵은 베옷이 자주 등장을 합니다. 이것은 현재 자신에게 너무 가슴 아픈 일이나 비참한 일이 일어났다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 바로 굵은 베옷입니다. 근데 다른 굵은 베옷을 등장하는 그런 본문들 보면은 이 사람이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었다, 그냥 한두 번 정도 등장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오늘 본문을 보시면은 이 굵은 베옷이라는 단어가 몇 번 등장하시는지 아십니까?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보시면은 한 번씩 다 등장하고 있습니다. 모르드개가 굵은 베옷을 입었다. 삼 절에서도 유다 백성들이 굵은 베옷을 입었다. 사 절에서도 굵은 베옷을 에스더가 벗기려고 했지만 모르드개가 거절하였다는 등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딱 한 번씩 계속 굵은 베옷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왜 한 번 보여주면 말 것을 하나님께서는 네 번이나 우리에게 보여주십니까? 그만큼 유다 백성의 간절함을 하나님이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모르드개와 유다 백성들은 그냥 크게 부르짖는 것이 아닙니다. 굵은 베옷을 입고 부르짖었습니다. 즉 자신이 할 수 있는 최고의 간절함으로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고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 지금 죽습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 안 도와주면 진짜 우리 유다 백성들 다 끝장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오. 제발 제발. 하나님 은혜가 너무 갈급합니다.
지금 이런 간절한 마음으로 모르드개 백성들이 부르짖고 있다는 것을 굵은 베옷 네 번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이 부르짖음에 당시 사람들의 사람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많은 페르시아 백성들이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우는 모습을 통해 그들은 아마 어떤 사람은 조용히 해라라고 입을 막으려고 했을 겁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은 너희들, 너희들이 그렇게 부르짖는다고 해서, 너희들이 굵은 베옷을 입는다고 해서 누가 들어주겠느냐, 아무 의미 없는 아우성 외치지 말라고 하며 손가락질하고 비난하고 그렇게 지적을 했을 것입니다. 오늘 말할 것 같으면 우리가 가을 특별 새벽 기도에 나와봤자 하나님이란 신이 너희들의 목소리 들을 리가 없다, 하지 마라, 그랬을 것입니다. 이렇게 세상 사람들은 전부 믿음의 성도의 부르짖음에 무시합니다. 할 필요 없다라고 저평가합니다. 하지만 우리, 우리 부르짖음에 응답하시는, 항상 응답하시는 분이 여러분 한 분 계시는 거 아십니까? 그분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약속의 말씀 한 가지 주셨는데 우리 화면 보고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신명기 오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오 장 칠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신 같이 가까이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아멘. 하나님은 기도하는 백성에게, 부르짖는 성도에게 가까이 하신다라고 신명기 말씀에서 약속하셨습니다. 하물며 기도의 자리에서 진짜 여러분들 굵은 베옷을 입고 간절히 주님께 부르짖는 자는 하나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당연히 만나주시고 은혜 베푸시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들의 반응은 기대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께 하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의 응답도 하나님께 달려있는 줄 믿습니다. 사람이 이런저런 소리에, 사람이 뭐 우리의 기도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그런 이야기에 휘둘리지 마시고 하나님과 나와의 기도의 시간에 간절히 부르짖으시길 바랍니다. 모르드개와 같이, 유다 백성과 같이 하나님 밖에 없습니다. 영적인 굵은 베옷을 입고 여러분들 이 가을 특별 새벽 기도회, 또 이 수요 성령 기도회에 여러분들 기도의 자리에 꼭 참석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 인생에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더욱더 간절히 찾고 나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간절히 부르짖는 우리에게 어떻게 일하여 주십니까? 어떻게 역사하여 주십니까? 오늘 설교 제목처럼 하나님 부르짖는 자에게 어떤 일을 행하여 주십니까? 그것을 두 가지 소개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부르짖는 자를 보호하여 주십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이 어떤 역사를 하는지 사실 솔직히 말해서 찾아보기 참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에스더 일 장부터 마지막 절까지 하나님이란 이름이 전혀 등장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에스더 말씀이 과연 정경이야, 진짜 성경 말씀 맞느냐, 학자들 사이에서 굉장히 논쟁이 많았던, 많았던 성경 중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시면 하나님이 일하셨다는 것을 유추할 수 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오 절부터 보시면 에스더와 모르드개와 모르드개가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모르드, 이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이야기를 할 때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직접 만나서 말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모르드개가 그 사 절을 보시면 베옷을 벗지 않았습니다. 원래 이 궁궐, 이 페르시아 궁궐 안에는 굵은 베옷을 입은 자들은 들어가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굵은 베옷을 벗기고 에스더가 새로운 옷을 입히고 자식을, 자신을 이 삼촌을 만나려고 했는데 베옷을 벗지 않으니까 궁에 들어갈 수가 없었고 에스더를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 절을 보시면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에스더와 모르드개 또 한 명 하닥이라는 요종이 등장하는데 이 요종이 계속해서 에스더 갔다가 모르드개 갔다가 이야기를 전해주고 전달받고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오늘 본문 오 절 보시면은 이 하닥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고 말합니까? 우리 오 절 말씀 성경 보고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에스더가 왕의 어명으로 자기 가까이 있는 내시 하닥을 불러 명령하여 모르드개에 가서 이것이 무슨 일이며 무엇 때문인가 알아보라 하매. 아멘. 오 절은 하닥이 어떤 사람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하고 있는데 왕의 어명으로 에스더와 함께 있는 여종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 여왕 에스더의 소속이 아니라 원래는 어떤 어누구의 소속이란 말입니까? 아하수에로 왕의 소속인 사람이란 겁니다. 그렇다면은 하닥은 지금 누구의 명령을 더 따라야 됩니까? 왕입니까? 여왕 에스더입니까? 당연히 왕의 명령을 더 따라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내용 대화를 들어보면 지금 이 유다 백성을 죽이려는 왕의 명령을 거부하고 대항하는 내용들이 이 하닥을 통해서 계속해서 오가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닥은 충분히 왕의 신하로서 이들의 계획을 신고하고 무마시킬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직접 만나서 이야기해도 모자랄 판에 이 하닥이라는 한 사람을 건너서 이야기를 듣고 전달되다 보니까 여러분 서로 소통이 잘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지금 현재 문자 메시지도 있고 뭐 카톡도 있고 하지만 그런 이렇게 전달할 때 보다 받아 보면은 잘 전달되는 경우도 있지만 때로는 이 한마디에 아다르고 오다라서 이야기가 이해되지 않고 다른 데로 흘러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자 메시지도 그렇고 직접 만나서도 어쩌다 하면 실수를 하는데 한 사람을 거쳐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대화의 오해가 소지가 충분히 오해의 소지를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에 이 본문에 등장하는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대화에는 문제와 한계가 뚜렷하게 보입니다. 근데 여러분도 오늘 본문을 읽으셔서 아시겠지만 이들의 대화에 막힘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굉장히 자연스럽게 서로 대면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우리가 읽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누가 오해했다는 말이라든가 하닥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품었다가 다른 사람에게 왕에게 신고했다든가 그런 이야기는 전혀 없습니다. 단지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만나서 대화하는 것처럼 아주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사람의 힘입니까? 하닥이 갑자기 능력이 탁 올라가지고 그래, 내가 와, 내가 여왕에게 충성해서 한 자도 빠짐없이 다 적어야 돼. 과연 이랬을까요? 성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흘러갔다는 것만 이야기합니다. 저는 이 부분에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상황에서 그들을 보호하셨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하닥이 마음을 만져서 다른 생각을 하지 못하게 하셨고 또한 그 대화의 전달에 있어서 어긋나지 않도록 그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둘의 대화는 바깥으로도 새어나가지 않았고 잘못되게 전달되지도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여 주십니다. 특히 오늘 본문처럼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대화 속에서도 하나님의 보호가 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우리의 말 한마디, 작은 몸짓, 이 모든 것 안에서도 하나님의 보호가 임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요? 바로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 기도하는 자에게 이러한 세심한 하나님의 보호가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만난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하고 있냐? 시편 백삼십구 편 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말씀입니다. 시작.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아멘. 다윗은 하나님이 우리에 대해 모르시는 것이 하나도 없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자세하게 살피시고 지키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기도의 시간에 다시 한 번 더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으며 나아갑시다. 특별히 작은 것 하나까지도 살피시는 주님께 우리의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모든 고민들을, 모든 이야기들을, 모든 발짓과 손짓들을 다 주님께 보여줍시다. 그렇게 기도할 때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내 생각이 이런 것까지 하나님께 기도해도 될까? 아, 이런 사소한 것까지, 이런 조그마한 것까지 내가 얘기해도 될까? 이렇게 하는 것, 이런 제목, 제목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작은 것까지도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시기를 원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작은 것까지도 사랑하시고 소중히 여기시는 하나님 아버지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보호, 특별히 하나님의 그 세심한 보호를 경험하는 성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부르짖는 자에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부르짖는 자에게 하나님은 믿음을 주십니다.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하나님의 보호 안에서 서로 이야기하며 상황을 파악했습니다. 이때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아하수에로 왕에게 가서 유다 백성을 구하러 가라고 말씀했습니다. 아마 이 말을 했을 때 모르드개는 실낱 같은 희망을 가졌을지도 모릅니다. 내 조카가 여왕이니까 그래도 조금이라도 힘을 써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마음으로 너는 왕에 가서 유다 백성을 구원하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에스더가 이 상황에서 모르드개에게 생각지도 못한 말을 합니다. 십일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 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가지 못한 자가 이미 삼십 일이라 하라 하니라. 아멘. 모르드개 말에 에스더는 자신의 상황을 늘어놓습니다. 삼촌, 페르시아의 법상 왕의 부름 없이 함부로 나갔다가 죽습니다. 죽어요. 근데 내가 왕의 부름을 안 받은 지 얼마나 됐냐? 벌써 한 달이 다 돼갑니다. 한 달이 넘어가고 있어요. 불가능합니다. 지금 에스더는 자신의 상황을 쭉 이야기하면서 모르드개 요청에 할 수 있다고 말합니까? 할 수 없다고 말합니까? 할 수 없다라고 넌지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는 지금 상황에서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들었을 때 모르드개는 큰 절망을 느꼈을 겁니다. 그래, 내 조카가 이날의 왕비인데 뭐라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마음으로 이야기했건만 에스더는 거절했습니다. 아마 희망의 끈이 끊어지는 그런 느낌을 받았을 겁니다. 절망 가운데서 실낱 같은 희망마저도 없어지는 그런 느낌을 아마 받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런 에스더의 거부하는 말에 모르드개는 오늘 본문에서 뭐라 얘기하는지 아십니까? 우리 십사 절 말씀 우리 화면 보고 읽어봅시다. 십사 절입니다. 시작. 이때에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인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아멘. 방금 이 본문에서 모르드개는 두 가지를 확신했습니다. 첫 번째는 유다는 구원받을 것이다. 두 번째는 에스더 너희 집은 멸망당할 것이다. 근데 방금 모르드개 한 말을 잘 보시면 현재 상황과 전혀 맞지 않습니다. 에스더는 솔직히 여왕이니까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가만히만 있으면 충분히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유다 백성은 지금 가만히 있으면 왕의 명령으로 지정된 날에 다 몰살당하게 됩니다. 지금 그런 상황에서 지금 정, 상황과 정반대되는 이야기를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모르드개는 무슨 근거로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었던 것입니까? 바로 자신의 상황이 아닌 하나님을 믿고 말한 것입니다.
자신의 상황이 아니라 나를 구원하실, 지금도 이 역사를 주관하고 계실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것을 근거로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에스더는 내 상황을 가지고 말했습니다. 페르시아의 법이 이렇고 나와 왕의 관계가 이래서 절대 나는 안 됩니다 라고 말했지만 모르드개는 자기가 처한 상황을 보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반드시 믿음의 백성들을 지키시고 구원하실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이것을 통해 현재 모르드개에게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가 가득 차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모르드개가 처음부터 이런 모습이 아닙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믿음이 강한 상태가 아니었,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처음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처음에는 모르드개가 굉장히 자신이 처한 환경에 슬퍼하고 힘들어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십사 절에서의 모르드개의 모습은 처음과는 전혀 다릅니다. 그의 말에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에스더가 무슨 일을 하든 안 하든 그에게는 하나님이 반드시 일하실 거라는 확신이 강하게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일 절에서 모르드개가 그렇게 자신의 환경에서 절망하고 눈물을 흘렸던 그 모르드개가 왜 십사 절에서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실 것이라고 확신할 수 있었, 있었던 것입니까? 답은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모르드개 한 일 뭐가 있습니까? 하나밖에 없습니다. 굵은 베옷을 입고 옷을 찢고 재를 뒤집어 쓰고 간절히 하나님께 대성통곡했습니다. 그렇게 계속 밤낮으로 울었을 겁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안 도와주시면 내가 어떻게 살아갑니까? 이러면서 매일 밤낮으로 특새를 했을 겁니다. 근데 그런 특새를 하면 할수록 환경은 안 바뀌어요. 상황은 안 바뀝니다. 근데 뭐가 바뀌냐? 내 마음의 믿음이 바뀌는 거예요. 내 마음의 강한 믿음과 확신을 하나님께서 부르짖을수록 불태워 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이 어렵고 심지어 에스더가 자신의 부탁을 거절했어도 그는 여전히 소망을 가졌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기도 중에 하나님이 믿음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모르드개야, 내가 너희를 구원하겠다. 내가 너희를 지키겠다. 그 부르짖음 속에, 그 간절한 기도 속에 하나님이 잔잔하게 그의 마음을 잡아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부르, 우리가 부르짖을 때 믿음을 주시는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무슨 믿음을 주십니까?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믿음입니다.
그리고 이 믿음은 다른 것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시련과 고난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께 부르짖고 또 부르짖는 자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모르드개는 절대로 굵은 베옷을 벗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의 조롱소리가 들렸을 때에도, 심지어 에스더가 새 옷을 가져다 준다고 했을 때도 그는 베옷을 놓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보여줍니까? 바로 모르드개가 기도의 자리를 절대 놓치지 않았다는 겁니다. 어디 가든 베옷을 입고 하나님께 자신의 간절함을 드러냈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안 됩니다. 하나님 제발 나를 도와주십시오. 계속 하나님께 기도하고 매달렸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에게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우리 간절히 부르십시다. 하나님, 우리 마음에 믿음을 주시옵소서. 도저히 난 이길 수 없사오니 능히 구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해달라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간절히 부르십시다. 그럴 때 하나님은 반응은 어떠십니까? 우리 오늘 화면 보면 읽어봅시다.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 십 절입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께 부르짖음으로써 믿음을 구하고 믿음을 후히받는 모든 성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모르드개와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옷을 찢고 재를 뒤집어 쓰고 금식하고 굵은 베옷으로 갈아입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최고의 마음으로 최고의 간절함으로 부르짖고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은 두 가지를 약속하시고 역사하십니다. 먼저 그들의 삶 속에서 세심하게 보호하시기 시작했습니다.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말 한마디도 보호하시고 새어나가지 않고 일상에서 일상의 은혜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주셨습니다. 심지어 삼촌, 난 안 됩니다. 나는 안 됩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 자신이 바랬던 신락 같은 희망도 끊어졌는데 모르드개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실 것이다, 그 믿음을 가졌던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의 보호가 여러분들 삶 가운데에 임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유다 백성과 같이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오늘 이 수요 성령 기도에 더 나아가서 특별 새벽 기도회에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도 기도로 승리하고 부르짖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나같이 나가셔서 같이 우리 찬양 부르며 나아가겠습니다.